우리 포켓 친구들 안녕하세요. 서로하 서아입니다. <laughs> 제가 우리 아프리카 시청자 여러분들이나 인스타 팬 여러분들이나 뭐 소통할 때 포켓 친구라고 불러가지고 우리 유튜브 친구들한테도 아, 통일해가지고 이렇게 포켓 친구라고 해야겠다. 근데 어쨌든 우리 서로니까 포켓 친구들 서로 하면서 약간 인식을 시켜줘야겠다 생각을 하고 오늘은 인사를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제가 지금 씻고 나온 상태에서 아무것도 안 바른 맨 얼굴이거든요. 그래서 기초 케어 하면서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랑 수다도 좀 떨고, 제가 그 전에 올렸던 영상에서 진짜 솔직하게 리뷰를 해도 괜찮다, 우리는 자신 있다, 이런 광고주 분 계시면은 연락 주세요, 이렇게 했잖아요. 그럴 때 진짜 연락이 온 거예요. 이게 먹혀? 그래가지고 오늘 그 제품 이야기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이거 하는 거는 제 홈 케어 기기인데 이거는 플라즈마를 이용한 홈 케어 기기예요. 근데 요게 좀 저는 엄청 좋아서 진짜 잘 쓰고 있는데 잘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값이 좀 고가여서 그랬는지. 어쨌든 저는 먼저 씻고 나오면은 물기를 닦은 그냥 맨 얼굴에다가 요 제품을 해줍니다, 여러분. 이거는 물기 없는 얼굴에다가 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피부에 원래 여드름이 진짜 많은 얼굴이었는데 지금은 여드름이 없어도 그 자국이 엄청 많이 남아있고 이래가지고 그거 케어를 되게 열심히 하고 있고, 진짜 지랄 맞은 예민한 피부 있잖아요. 그게 바로 저거든요, 여러분. 왜냐면은 그 막 진짜 남들 다 잘 맞는다고 하는 것도 꼭 한 명 피부 뒤집어지는 사람 있죠. 그리고 막 다 좋다고 하는데 꼭 막 얼굴 붉어지고 이런 사람 있잖아요. 그게 바로 저거든요, 여러분. <laughs> 그래가지고 웬만해서는 이런 제품 테스트하고 이럴 때도 진짜 큰 맘 먹고 하고 이러는 스타일인데, 요 제품 쓰고 난 이후로 조금 피부가 건강해지고 있는 느낌? 근데 사실 이런 홈 케어 기기는 여러분 쓰잖아요? 그러면은 뭐 진짜 드라마틱하게 한 번만에 효과가 확 보이고 이런 거는 잘 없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막 고작 한 번, 두 번 써보고 뭐야 이거 효과 없잖아 이렇게 하는 계열의 성격이시다. <laughs> 그러면은 그런 분들은 홈 케어 기기보다는 그냥 확실하게 before after가 보일 수 있는 그런 거를 받을 수 있는 병원에 가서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만약에 좀 인내심 있게 침착하게 내가 이런 거 저런 거 다 할 수 있는 성격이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집에서 홈 케어 기기 사용하시는 거 완전 추천드려요. 지금 일단 제가 얼굴이 너무 땡겨가지고 제 입이 잘 안 움직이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지금 입 안이 여기가 다 헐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완전히 발음할 때 좀 신경 써서 말을 하려고 하는데도 입이 편안하게 막 쓰기가 힘드니까는 좀 말이 무너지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게 되게 꽤 오래됐는데도 잘 안 나와요. 이게 면역력이 떨어져서 그런지. 그리고 이 동영상 올리면서 여러분들이 달아주신 댓글들을 제가 진짜 매일매일 보고 있는데, 제가 한 수술이랑 제가 걸린 병에 대해서 전조 증상 같은 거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기초 케어하면서 그런 것들도 조금 알려드릴까 하고 생각을 하는 중입니다. 일단은 이걸 원래 한 적응이 많이 된 피부는 십 분 정도 하라고 돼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십 분까지는 못하겠고 잠깐만 오 분 정도? 접촉성 피부염 이런 거 있으신 분들은 요런 기계는 비추해요, 여러분. 어쨌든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에서 피부를 이렇게 스쳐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더 안 좋아지실 수 있거든요. 이걸 하고 나면은 그 다음 단계의 스킨케어를 더 잘 흡수되게 도와주는 효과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있어서 좋은 제품 바르기 전에는 항상 요거를 하는 편이에요, 저는. 일단 여러분 댓글 중에서 전조 증상이 도대체 뭔가요? 어떤 증상이 있을 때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일단 제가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전조 증상이 없어도 주기적으로 육 개월이면 육 개월, 일 년이면 일 년에 한 번씩 검사를 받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여성분들이라면은 뭐, 뭐 성관계 유무, 미혼, 기혼 이런 걸 다 떠나서 한 번씩 검진을 받아주시는 게 좋거든요. 왜냐면 뭐 질염 같은 거야 감기처럼 너무 흔하게 자주 찾아오기도 하고 내 몸 안속에 있는 거여가지고 눈으로 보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검사를 주기적으로 해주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이게 증상이 저는 그 생리통이 진짜 심했어요, 여러분. 어느 정도였냐면은 생리를 하고 있을 때 어, 학교 다닐 때도 학교를 딱 가면은 선생님이 당장 집에 가라고 할 정도. 그 정도로 얼굴에 다 티가 나요. 얼굴이 샛노랗게 뜨고 막 애가 식은땀 뻘뻘 흐르고 입술이 없어져. 안 그래도 원래부터 약간 핏기가 없게 생긴 앤데 생리만 하면은 더 막 애가 막 거의 백지창처럼 된단 말이에요. 그런 상태가 돼가지고 선생님이 항상 저한테 생리할 때만 되면은 서아 혹시 지금 월경하는 주기니? 하면서 집에 가라고 하셨어요. 저는 그 정도로 생리통이 심하고 그게 엄청 겉으로도 표가 날 정도의 그런 사람이었는데 저는 그게 남들도 다 그런 줄 알았어요. 왜냐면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 아, 나도 생리통 심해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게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아, 이 정도는 다들 아픈 거구나. 생리통은 여자라면 누구나 있는 거니까 내가 참아야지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여러분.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진짜 만약에 어, 내가 주변 사람들이랑 비교했을 때 말도 안 되게 좀 나는 좀 과한데? 좀 심한데? 하는 정도의 생리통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꼭 병원 가가지고 초음파 한번 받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선생님이 저한테 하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평소에 골반 많이 안 아팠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이 정도 사이즈로 이렇게 있으면은 걸을 때도 통증이 있었을 수 있고 골반이 많이 아팠을 수 있는데 그런 거 없었냐고 이렇게 물어보셨었는데 저는 제가 그게 골반이 틀어져 있어서 아픈 건 줄 알았어요. 그리고 제가 좀, 어, 무던한 성격이에요. 의외로. 제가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진짜 예민하고 까칠하고 이런 스타일인데 일반적인 것에 있어서는 대체적으로 좀 무던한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런 통증이 있을 때도 아, 이 정도는 다들 어느 정도 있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거예요, 제가. 근데 만약에 그런 식으로 골반 통증이 좀 있다든지 하시면은 그것도 의심을 해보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의사 선생님이. 그리고 저는 성격이 여러분 옛날에 고등학교 때 제가 맹장수술을 했었는데 그 맹장수술도 어떻게 하게 됐었냐면은 생리랑 시험기간이랑 날짜가 겹쳐가지고 배가 너무 아픈 거예요. 시험 공부하고 있는데. 근데 옆에서 갑자기 제 친구가, 여러분도 아시는 친구 아름이라고 제 초중고 동창 있다고 했잖아요. 그 친구가 서야 너, 너 왜 이래? 너, 너 병원 가야 될 것 같아. 이러길래 제가 나 왜? 하고 고개를 들었는데 막 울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너무 집중하고 있어서 내 눈물이 떨어지는 것도 몰랐어. 왜냐면 이게 내 눈물인지 땀인지 그 정도로 내가 생리통이 진짜 심했거든, 여러분. 지금 생각하면 진짜 독했던 것 같아요, 제가 좀. 저는 이게 생리통이라고 생각을 하고 시험 기간이니까는 이 시험을 무조건 잘 봐야 된다는 생각밖에 없어서 진짜 꾹 참고 삼 일 정도를 참았거든요, 여러분. 제가 이제 다음날에 시험을 보는 날이에요. 근데 도저히 안 되겠는 거야. 그래가지고 딱 일어나려고 하는데 허리가 안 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 친구가 저한테 서야 너 이거 생리통 맞아? 너 아무래도 이거 맹장인 것 같아. 지금 증상이 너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이러는 게 좀 이상하다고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아, 그리고 여러분 근데 있잖아요. 잠깐 죄송한데 이렇게 크림 바를 때는요, 항상 이 피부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올리면서, 왜 우리가 관리받으러 가거나 에스테틱 가면은 막 이렇게 해주는 이유가 뭐냐면 털이 밑방향으로 나 있잖아요. 이 크림의 유효 성분이 들어가려면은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쓸어준 다음에 눌러서 흡수시켜주는 게 제일 좋다고 합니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제가 병원에 딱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제가 그 맹장이 종류가 있는데 여러분 급성 맹장이 있고 진행형이 있어요. 근데 저는 진행형이었는데 진행형을 너무 방치해서 얘가 곪을 대로 곪아가지고 터져버린 그런 상황. 그러니까 제가 병원에 도착할 때까지는 안 터졌었거든요. 근데 도착하자마자 터져가지고 저는 여러분 두 군데를 뚫어가지고 수술을 했어요. 맹장 수술을. 그 정도로 제가 조금 미련한 스타일이에요. 좀, 좀 많이 참는 스타일 평소에. 그래서 제 주변에서는 제가 아, 나 좀 컨디션이 너무 안 좋은데 나 몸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말하면은 와, 이거는 지금 무조건 쉬어야 되는 상황이다. 얘 지금 진짜 심각하게 아프구나 이렇게 생각해요. <laughs> 제가 웬만큼 아파서는 말을 안 하니까. 이제는 친구들이 아는 거지. 이번에 제가 아프다고 했었을 때도 <laughs> <laughs> 이번에 제가 아프다고 했었을 때도 저 수술한 거를 여러분 제가 영상 올리고 난 다음에 안 주변 지인들이 많아요. 왜냐면은 그런 거 뭐 말하기도 좀 그렇잖아요. 근데 제가 아, 나 조금 몸이 안 좋아 이렇게만 얘기하고 지나갔는데 수술했다고 하고 막 종양을 제거했다고 하고 이러니까는 다들 너무 깜짝 놀라더라고요. 그런 일이 있었어? 왜 말을 안 했어? 막 이러더라고요. <laughs> 근데 뭐 그거 자랑해가지고 뭐 좋을 것도 아니고 해가지고 저는 그냥 말 안 했었는데 아무튼 그랬어요, 여러분. 그런 전조 증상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특별한 뭐 증상이라기보다 너무 흔하게 그냥 뭐 생리불순이 있다든지 아니면 생리통이 너무 심하다든지 아니면 걸으실 때 골반통이 있다든지 이런 증상이 있으시면은 초음파를 한번 받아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근데 저는 생리불순 이런 거 일도 없었고요. 저는 주기가 너무 정확한 사람이거든요. 그런데도 이런 게 생긴 거 보면은 내가 정확하고 생리통이 없다고 해서 안주할 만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꾸준히 주기적으로 검사를 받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 일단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 얘기를 하면서 제 기초 케어는 끝이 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제품이 뭐냐면 바로 요 제품이에요. 가히. 여러분 이 가히 제품 티비에서 광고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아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김고은 님이 광고 모델이잖아요. 저도 이 제품을 사실은 드라마에서 처음에 보기 시작했는데 저희 엄마가 요거를 홈쇼핑에서 구매를 하셔가지고 진짜 엄청 많이 쟁여놓고 쓰시는 거예요. 계속 꾸준히 처음 나왔을 때부터 쓰셔서 지금 진짜 많이 써서 막 공병이 이렇게 쌓여있더라고요. 근데 저한테 말씀을 하시는 게, 야, 이거 너무 좋은데 좀 비싼 게 흠이야, 서아야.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그래? 그게 얼마나 좋은데 엄마? 이랬더니 너도 이제 나이 먹었으니까 관리 한번 해보라면서 저한테 이거를 하나 나눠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 하나를 가지고 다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제 돈 주고 하나만 구입을 더 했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를 구입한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사실은 제가 엊그제 찍은 영상에서 그 리뷰템들 호객님 영상 이 탄을 찍었다고 했잖아요. 거기에 이게 등장을 해요, 여러분. 지금 자료화면 보시죠. 제가 여러분 입을 벌리고 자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입을 벌리고 자다 보니까 코를 골더라고요. <laughs> 제가 그래가지고 요거를 가지고 있고 입이 쓰던 제품인데 어제 올린 영상에서 이거를 보시고 가히 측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어? 보통 이렇게 광고 연락이 오면은 연락을 받은 후에 그 브랜드 측에서 제품을 보내주시고 테스트 기간을 거친 다음에 제가 이 제품이 진짜 마음에 드는지 안 드는지 이거를 피드백을 해드리고 광고를 할지 말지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그리고 뭐 광고를 안 하더라도 이 제품이 어떻게 개선됐으면 좋겠는지부터 시작해서 제가 왜 이 제품이 마음에 안 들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거를 소통을 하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 제품은 이미 제가 꾸준히 사용을 하고 있었던 제품이고 저희 엄마도 너무 좋아하시고 이미 <laughs> 영상을 찍은 이력이 있기 때문에 제품도 가지고 있고 해서 어, 저 이 제품 가지고 있어요. 물건 안 보내주셔도 되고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으로 그대로 진짜 순수 백 퍼센트 저의 진심을 담은 리얼 리뷰를 해도 되는 거면 진행을 하겠습니다 했더니 오케이 하시더라고요. 저희는 너무 자신 있으니 진짜 서아님이 느끼신 좋은 점, 안 좋은 점 다 말씀해 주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요 제품을 광고를 진행을 하게 됐는데, 일단 요 가히 핑크색 요거는 멀티밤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촉촉한 타입의 스틱 제형 제품이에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어, 유튜브를 볼 때 보면은 뷰티 유튜버 분들이 건성의 피부 타입을 가지신 분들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지성이거든요, 여러분. 저 수부지예요. 근데 요 제품 리뷰한 다른 분들을 봤는데 보통 다 건성 피부 타입을 갖고 계셔가지고 저는 조금 음, 아, 지성 피부 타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리뷰를 한 게 궁금하다 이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내가 <laughs> 내가 그런 사람이 돼보자 라는 생각으로 요 제품 광고 제의를 수락을 했습니다. 요 제품을 저는 일단 여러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이유 중 하나는 제가 그동안에 진짜 태어나서 발라본 립밤 중에 가히 이 멀티밤이 일 등이에요. 진짜 너무 촉촉해요, 여러분. 그냥 계속 그 촉촉함이 유지가 돼요. 저는 보통 어떤 립밤을 발라도 아침에 일어나면은 벌써 건조하네? 이 느낌이 항상 있었거든요. 근데 이 가히 멀티밤을 쓰고 나서는 입술이 건조하다는 느낌을 느껴본 적이 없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입술이 바깥쪽이 많이 트시는 분들이 있고 안쪽이 많이 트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쪽 입술이 항상 트는 스타일이에요. 정말 이게 뭐 불행인지 다행인지 안쪽이 좀 많이 터요. 바깥쪽이 많이 트시는 분들은 이렇게 립밤을 발라도 막 입술 바깥으로 아웃라인까지 다 발라야 돼가지고 꼭 튀김 먹은 것처럼 엄청 오일리한 느낌이 있어서 조금 그게 항상 안타깝더라고요. 근데 저는 다행히 좀 안쪽이 많이 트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안쪽에 항상 듬뿍 올리고 자는데 요 제품을 쓰기 전까지 제가 썼던 제품이 뭐였냐면 여기 있다. 요 제품. 그나마 다른 것들보다는 괜찮다 생각하고 썼던 게 요거 포포크림 이거였는데 가히 멀티밤 쓴 이후로 포포크림은 그냥 아예 넣어도, 넣어두는 그냥 치워템이 됐어요. 치워템. 그 정도로 이걸 제가 립밤으로 쓰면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 제품 자체 그냥 얼마나 촉촉한지 느껴지시죠? 저처럼 이렇게 지성이신 분들은 가히 멀티밤을 아침에는 눈가, 눈가랑 입술 요렇게 발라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케어하실 때는 목까지 같이 발라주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미쉐린 타이어처럼 저는 몸에 진짜 타이어를 많이 끼고 우량아로 태어났다고 말씀드렸거든요. 제가 그렇게 우량아로 태어나가지고 목에 가로주름이 있어요. 근데 저한테 항상 언니 도대체 목주름 어떻게 케어해요? 이거를 문의를 엄청 많이 하시더라고요. 나도 고민인데 <laughs> 나도 고민인데 자꾸 나한테 목주름 어떻게 케어하냐고 하는 거야. 제가 진짜 안 사본 게 없어요. 여러분 진짜 다 사봤거든요. 그 제품들을 제가 다음번에 리뷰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진짜 여러 가지 목주름 케어 제품들을 사용을 해봤는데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일단 뭘 써도 드라마틱한 건 없었다. 이게 제 결론이에요. 근데 제가 이 가히 멀티밤에 정착한 이유는 뭐냐면 이 제품은 다른 제품들을 사용했을 때보다 어, 이 지속력이 높고 제가 다른 기초를 바르고 마지막에 이 멀티밤으로 딱 쓱쓱 그어가지고 케어를 마무리했었을 때 그 전에 발랐던 성분 좋고 이런 기초 제품들을 이 멀티밤이 싹 감싸서 수분을 가둬주는 느낌? 그래서 적어도 더 이게 깊어지거나 더 악화되는 거는 확실히 막아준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아직 뭐 엄청 오랫동안 써본 건 아니거든요, 여러분. 왜냐면은 그 전에 사용했던 거는 절반 정도 쓰고 잃어버려가지고 요거를 하나 더 구입한 거기 때문에 아직 엄청 꾸준히 오랫동안 써보진 못했어요. 기껏해야 한 삼 개월 정도? 근데 저는 목에다가는 밤에 자기 전에만 바르고 아이랑 입술에만 아침 저녁 똑같이 사용하고 입술은 항상 그냥 수시로 발라줘요. 근데 요것도 여러분 만약에 입술에 정말 꾸준히 바르고 외출해서도 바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개인적으로 두 개 나눠서 쓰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외출했을 때 사용하는 거, 집에서 그냥 사용하는 거. 왜냐면 요런 제품들 비단 이 가히 멀티밤 뿐만이 아니라 다른 요런 류의 제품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스틱 파운데이션이라든지 아니면은 다른 뭐, 어, 밤 타입으로 되어 있는 볼터치라든지 이런 거를 여러분 그냥 집에서 쓰는 거 밖에서 쓰는 거 똑같이 한 제품만 쓰면은 약간 위생적으로 어쨌든 조금 음, 좀 찝찝한 느낌을 배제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외부 활동을 하다 보면은 먼지도 안 질 거고 유분도 많이 올라올 거고 막 이러는데 거기에서 쓴 거를 집에 와가지고 깨끗이 씻은 얼굴에다가 또 쓴다고 생각해보세요. 나는 그건 완전 비추, 삐. 그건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그냥 아침 저녁으로 집에서만 바르고 나갔다가 들어오고 요렇게 하는데 그렇게만 해도 충분히 너무 촉촉해서 충분히 너무 촉촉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가히 멀티밤 진짜 추천드립니다. 그냥 진짜 보여드리면은 여기 면적 넓은 데다가 한번 제가 이렇게 그냥 쓱 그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바로 이렇게 촉촉한 게.
이 정도로, 이 정도로 수분감 그리고 적절한 이 오일리함이 피부를 굉장히 약간 싹 감싸서 보호해주는 느낌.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요거 가히 멀티밤, 저처럼 지성이신 분들은 저녁에 풀 케어 하실 때는 저녁에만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건성이신 분들은 아침 저녁으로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그것보다도 더 막 데일리하게 아무데나 가지고 다니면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집에서 쓰시는 용, 외출용 따로 준비하셔가지고 분류해가지고 쓰시는 거를 추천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한테 조금 궁금하고 여쭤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선크림을 정착을 못해서 지금 미친 듯이 또 선크림을 써보고 있는데 만족스러운 게 아직 하나도 없거든요. 선크림 여러분들이 써보셨던 것 중에 저처럼 이렇게 수부지 피부고 어, 시간이 많이 지나면 유분이 많이 올라오고 메이크업 같은 게 잘 묻어지는 피부다 하시는 분들이 쓰셨던 제품 중에 좀 좋았던 거 있으면 추천 한번 해주세요. 제가 그런 거 추천받아가지고 몇 가지 사서 써본 다음에 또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제가 원래 기존에 쓰는 제품이 있었는데 피부 관리를 계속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제 인스타그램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진짜 관리의 끈을 놓지 않는 스타일이거든요. 왜냐면 나이도 이제는 서른 중반이 되었고 요즘은 너무 연령층 어린 친구들이 사회생활을 일찍 시작하다 보니까는 상큼하고 귀엽고 예쁘고 어린 친구들이 자꾸 밑에서 치고 올라오니까 <laughs> 관리를 소홀히 할 수 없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피부과도 엄청 열심히 다니고 홈케어도 진짜 열심히 하고 엄청 다양한 리프팅도 받아보고 막 여러 가지 관리를 되게 많이 해요. 그러다 보니 피부 타입이 조금씩 바뀌면서 제가 엄청 여름에 쓰는 거, 뭐 또 환절기 때 쓰는 거, 뭐 겨울에 쓰는 거 항상 제품을 바꿔가면서 쓰는데, 지금 요런 환절기 때 쓰면 딱 좋은 그런 선 케어 제품이 있으면은 여러분들 추천 한 번만 해주세요. 제가 호객님으로서 <clears throat> 몇 가지 사가지고 한번 써보고 그 제품도 리뷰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제 home care, night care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이렇게 좀 자연스럽고 되게 그냥, 어, 그동안에 부끄러워서 보여드리지 못했던 부분들까지 좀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공유를 하면서 다양한 것들을 많이 나눠볼 생각이에요. 어쨌든 이렇게 추한 몰골 오랫동안 보시느냐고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 안녕. 우리 포켓 친구들 잘 자요.
여러분, 제가 갑자기 영상을 딱 껐는데 불현듯 드는 생각이 내가 진짜 너무 못생긴 얼굴만 보여준 것 같은 거예요. 저 머리라도 좀 끌릴게요. 지금 제가 아, 아 목에 담 걸려가지고 씻고 나와서 지금 진짜 리얼로 찍어가지고 머리를 아직 못 말렸는데 잠깐만요. 저 조금 머리카락이라도 조금 이렇게 잔머리라도 내리고 예쁜 척이라도 조금 해볼게요. 잠깐만요. 아 제발요 여러분, 영상 끄지 마세요. 진짜 제발요. 아 나 그대로 가면 진짜 너무 속상해. 아 어떡하네. 그냥 더 못생겼잖아. 어떡하지? 뭐 어떻게 해도 안 예쁜데 어떡하지? 에이씨 망했다 씨.